해야겠다. 언니! 감사합니다.
묵지바. 스글려나 드라균 못 봐서 아쉽지만 간간히 보러 올갱.
<laughs> 이거 속바지야. 안에 입은 거. 아, 의상 왜, 뭐, 뭐가. 이거 레이블에도 갖고 갔었거든. 입고 가려고. 근데 레이블에선 차마 못 입겠고.
제대로 알려줄게.
왜 안 돼? 뭐야?
한 번 더?
아, 예!
알려줄게. 닥치고 이거나 쳐.
맞지, 맞지? 난 알려줄게가 맞지요? 아, 예!
I never ever seen. Give me
L S D L S D L S D.
Give me
L S D L S D L S.
I never ever seen. Give me
L S D L S D L S D.
Give me
L S D L S D L S D.
L S D.
이거나 쳐 스글려나.
백구개가 진짜 좋아, 언니. 아름아, 농 입었단, 너 별의별 개지랄을 다 했었는데, 요즘은 노래가 개 좋아.
그리고 또 좋은 거 있어.
컨트롤. 이거.
칠십칠 개. 요즘 유행하는 건 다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에 넣어놨어. 오, 예! 뭐야, 다 해줘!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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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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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끼끼끼끼. 이거.
오! 야구 보러 다녀? 누구랑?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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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냥이.
많이 예뻐졌다고? 언니! 나름 관리라는 걸 진짜 열심히 했어. 효과 있어, 다행이다.
코카인. 크앙.
아, 아창 언니 왔을 때 무단도 있었으면 좋겠다. 어, 뭐야. 한 개 고맙습니다. 아, 그럴까? 어. 무떠가 뭐야? 무떠. 뭐야? 왜 이래?
先輩。オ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オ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オラ。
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
아, 자꾸 왜?
간발에.
아, 자꾸 난해하다 난해하다 하면 그 진짜 옷이 난해해 보인다니까?
키키키키키키 닥쳐 시바라.
찍!
애덤. 어디서 보나요? 형들 키읔.
모르셔도 된다고요! 모르셔야 돼요!
애덤.
후!
묻더.
그걸 노렸어. 속바지 같지 않아 보이는데 살, 살같이 보이는 걸. 너무 야한가? 너무 야한가? 주인님, 속바지 갈아입고 와요. 위험해. 싫어. 미안. 옷 진짜 이쁜 것 같아. 맞죠? 맞지?
Hocus pocus.
반대쪽으로 할게. 감사합니다.
바우치.
스타워. 제가, 제가 장군 아니고요. 제가 장, 제가 장군 아닙니다.
앙카댄스. 대갈장군 확인.
아니고요, 대갈장군. 대갈장군은 아니었고 그 별명이 따로 있어요. 좀 귀여운 말로. 면봉 같다고. 사람들이 부르던 건 따로, 따로 있어. 대갈장군이라고는 안 했어. 면봉이라고 그랬지.
학, 브루스타님 일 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면봉 같다고 자꾸 화면에 이렇게 들이대고 있으니까. 아니 난 이것도 아직도 난 진짜 여캠들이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썸네일 보면 진짜 이뻐. 다 이렇게 한 자세로 늘 똑같은 자세로 이렇게.
애덤. 면봉 확인.
참으십시오. 다들 참으십시오. 다 그거 스스로 찾으시는 겁니다.
콩나물은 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 콩나물은 쑥쑥 크네. 우리들 꿈도 크듯이. 콩나물은 노란색 마음이 곱기도 하지. 햇빛 보면 파란색 칠자녀같이 변하네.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으면 팥이 나네. 콩콩콩콩 콩나물은 쑥쑥쑥쑥 잘도 큰다.
콩나물. 미련 주둥이가 너무 길었어.
나? 아, 맞아? 음. 맞아. 요즘 그 어디가 파업했다며? 몰라. 근데 사실 뭐 무슨 사고 무슨 뭐야? 뭔데? 이제 오빠가
When Timbo is in the party, everybody put up their hands. I get a half a mil for my beats, you get a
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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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인 앞에 지인 앞에 지인 앞에 아창어.
교통정리. 야야 조아름 사육사님 정리해.
아니 육사 오빠 봐봐. 근데 우리 그거 되나? 잠깐만. 카톡으로 물어봐야겠다. 오빠 친해 사실. 존나 친해. 아 뭐야! 그지야? 비 아니고 바보.
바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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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와. 아, 뭐야?
꼴찌하루 힘내라.
뭐야, 이거 쓰고 나갔어?
어, 너무 좋았어요.
게스트 선호 배치로 가장 사랑받는 에어비앤비를 확인해보세요.
방셀? 안 갔어? 바로 갈게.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인데?
Love in the dark. Hey, twilight.
추운 겨울이 와도 내 눈 속에는 꽃이 피나 봐. 첫눈에 알아본 걸까 첫사랑처럼 두근대니까. 날 보면 무슨 생각 무슨 느낌 그댄 어떤지 때론 알 수 없는 그 무표정. 솔직히 말을 하면 표현해줘 돌리지 말고.
하늘의 별을 잇듯 나에게 어는 길 어둠 속 더욱더 우리 선명해지길.
밤밤을 새도록 그대와 나 단둘이만 얘기하고파 가지고 싶어 서둘러줘요 해 뜨기 전에 날 보러 그대 발걸음 소리 내 마음이 설레고 있는 걸 아나요. 날 보러 나를 찾는 목소리 한 걸음에 그대에게 달려가요. 날 보러 와요. Twilight, Twilight, Twilight. 보러 와요. Twilight, Twilight. 어서 빨리 내게 와요. 밤이 길어지듯이 그리움들도 깊어지나 봐.
밤새 춤을 춰줘요. 내 방 어느새 파란빛으로 물이 뜯어요. 밤새 눈을 맞춰줘 baby. 널빛 너무 설레요 baby.
밤밤을 새도록 그대와 나 단둘이만 얘기하고파 가지고 싶어 서둘러줘요 해 뜨기 전에 날 보러 그대 발걸음 소리 내 마음이 설레고 있는 걸 아나요. 날 보러 나를 찾는 목소리 한 걸음에 그대에게 달려가요. 날 보러 와요. Twilight, Twilight, Twilight. 어서 빨리 내게 와줘. Light, 너, 날 은밀하게 좀 더 비밀스럽게. Love in the dark night. 보여줄래 내 마음 빛이 나는 순간. 오늘 밤이 가기 전에 날 보러 와요. 지금껏 안아줘요. 내 눈빛이 떨리고 있는 걸 알아요. 날 보러 와요. 내 맘 다 알잖아요. 한 걸음에 너에게로 달려와요. 날 보러 와요. Twilight, Twilight, Twilight. 보러 와요. Twilight, Twilight. 어서 빨리 내게 와요.
어, 예! 감사합니다. 오!
제대로 알려줄게. 한 번 더.
알려줄게.
쿨맨!
알려줘.
어서 오십시오. 오빠 많이 추우신 것 같은데 제가 좀 덥게 해드릴게요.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누나 선생 나는 학생 바로 쓰자 좋댔어. 주변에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이건 좋댔어. 어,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진짜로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Oh yeah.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Let's go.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진짜라니까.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감사합니다.
엉큰녀.
응.
빵댕이도 알려줘.
쿨맨! 어서 와요. 네, 저 구칠이요.
じゃあ先輩。オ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がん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がん頑張れ。
頑張れオラ頑張れ頑張れ頑張れ頑張れオラ。
어, 뭐야?
간발해.
쿨맨 감사합니다.
あれ、なんで、何これ、何したの。ゲス、来んな、寄るな、変態。
hentai.
쿨맨.
Adam.
보니까 보니까 쿨맨은 리드 당하는 걸 좋아해.
바우치.
쿨맨! 맞죠? 제가 정확하죠? 쿨맨 약간 M이야. 엥? 좀 그런가? M이야는 좀 그랬나? 쿨맨한테? M이야가 좀 그래. M! <laughs> 너무 죄송해요. 쿨맨 죄송해요. 아니 그 M이가 아니고 아, 알 수가 없다니까? 이거 봐. <laughs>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누나 선생 나는 학생 바로 쓰자 좋댔어. 주변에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이건 좆됐어. 어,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진짜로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Oh yeah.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Let's go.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진짜라니까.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쿨, 쿨맨!
엄큰녀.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누나 선생 나는 학생 바로 쓰자 좋댔어. 주변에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이건 좋댔어. 어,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진짜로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Oh yeah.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Let's go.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진짜라니까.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음.
엉큰녀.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누나 선생 나는 학생 바로 쓰자 좋댔어. 주변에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이건 좋댔어. 어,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진짜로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Oh yeah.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Let's go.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진짜라니까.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음.
이렇게 엉큰녀를 너무 부담스럽지 않나?
엉큰녀.
괜찮아? 끝났군. 후.
니코니코니. 꼴찌 아름이 힘내.
예? 왜 자꾸 꼴찌래? 앞에서 꼴찌하고 싶긴 해요. 자꾸 꼴등꼴등 하면 진짜 망태 할아버지 데리고 온다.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우뚝 솟은 네 콧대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터질 듯한 애교살이 살아있네 살아있어
어, 페이크남이다, 페이크남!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네 신발에 키 높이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오그라든 네 어깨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전방 수류탄 쏘쏘쏘쏘쏘 살아있네 쏘쏘쏘쏘쏘 살아있어.
살아있네.
와!